지금 골드 터보를 지금 와서 장착하시고 지금 기존하고 지금 시운행 갔다 온 거리 대비 지금 뭔가 좀 틀린 점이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차가 조용하고, 예.
네, 일단 예.
그리고 저기 이 스타트 적이
네.
차가 부드럽게 나가는 거 그런 느낌이 와요.
기존과 좀 바뀐 게 가볍고 부드럽게 나가고, 언덕길이나 내리막길 내려갈 때 지금 내리막길 같은 경우는 악셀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
예, 예, 그죠. 예. 예, 지그시 밀어주는, 예, 예,
뒤에서 당기는 느낌 없이. 작업 차량은 봉고3고요. 지금 비가 오는 와중에도 오늘 장착하러 오신 고객님이십니다. 그래도 짧은 거리 시운행을 하고 좀 복귀하지만 하고 있지만 그래도 체험을 했으니까 효과는 있다고 보시는지요?
예, 많다고 봐요.
예, 감사드립니다. 좀 운행이 좀 많으신 편인가요?
지금은 이제 장거리 운행이 조금 있다고 해야죠.
장거리요?
예,
좀 확연하게 연비는 확연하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
예, 그렇죠.
예, 네네. 말씀해 주세요.
RPM이 많이 떨어지면서 감소하면서 지그시 차가 나가는 느낌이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기존 속력 대비 RPM은 좀 낮죠.
예, 예,
100에서 200 정도가 좀 낮을 거예요.
예,
요즘 현저하게 느끼신 게 부드럽게 나간다.
예,
그죠? 그 다음에 내리막 비탈길에서도 잘 밀어주고 당김 없이 잘 밀어준다 말씀하신 거죠.
예. 지금 기존에 있을 적에는 이때 이거를 페달을 밟게 되면 이런 느낌이 안 온다고.
네.
이게 팍 올라갔다가 그냥 부하가 받는 식으로 팍 올라갔다가 하는데 이거는 지금 그런 게 없어요.
RPM이 상승했다가, 네네. 그냥 부드럽게 넘어간다는 얘기죠.
예, 부드럽게 조용히 그냥 딱 탄력 있게 튕겨줘요.
네네. 페달을 바로바로 밟았을 때 반응이 바로바로 오지 않나요?
예, 와요.
예.
올라가다가 그냥 조금 저기다가 팍 떨어지고 있었는데 이거는 그런 맛이 없네요.
네, 이제 기어 변속될 때 많이 좀 부드럽게 된다 말씀이시죠.
예, 예,
짧은 거리지만 그래도 고객님 효과를
예. 그래서 모르겠어요.
많이 좀, 네, <laughs> 많이 보신 것 같은데, 예.
저는 좋은데, 예, 느낌이.
그래서 골드터보 제품을 지금 효과도 보셨으니까 지인분들께 많이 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그러지.
예, 감사드립니다.
예.